안녕하세요. 이화공영 종목 팔천오백 원의 매수가 비중은 십 퍼센트입니다. 사연도 적어주셨네요. 저번 주에 반등했을 때라도 소폭 반등 때 손절을 했어야 했나요? 등락폭이 너무 심하네요. 부탁드립니다. 하셨습니다. 네, 이화공영도 뭐 건설, 개발 쪽이죠. 지난주에 반등했다고 하셨는데 지금 어, 금요일부터 삼 일 동안 거의 한 십팔 퍼센트 넘게 빠지고 있습니다. 어, 변동폭이 심한 것도 조금 고민거리라고 하십니다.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, 이 종목은?
네, 변동폭이 굉장히 심하죠.
음.
이화공영도 마찬가지로 이화공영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의 모든 종목들이 변동폭이 큰데 특히나 많이 빠지는 종목들을 보시면 과거에 올랐던 종목들, 시장이 빠지기 전에 급등을 했던 종목들은 더 크게 하락폭이 나오고 있는 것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화공영, 이화공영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전에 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, 사실 크지는 않았네요. 유월 구일, 유월 팔일 이때 보시면 뭐 십 퍼센트, 팔 퍼센트 요 정도, 요 정도씩 올라가기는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또 변동성이 조금 더 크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 체크를 하시면 좋겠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특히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시가총액이 지금 천억 원대인데 최대 주주의 이 지분율이 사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. 거의 시장에 유통되는 물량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 지금처럼 오늘도 보시면 거래량이 많진 않아요. 어제도 마찬가지죠. 뭔가 특별하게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빠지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적은 거래량으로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좀 변동성이 크게 나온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좋겠고요. 어제 오늘 같은 이런 급락, 하락 같은 경우는 어, 거래량이 동반이 되거나 기업의 악재가 있거나 한 게 아니라 정말 시장 영향이기 때문에 일단은 마찬가지로 좀 관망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화공영 같은 경우는 재건 관련해서 이슈가 있기도 하죠. 우크라 재건은 우리가 이제 단발적인 이슈가 아니라 제가 지속적으로 또 한 번 더 부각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은 또 우리 방송에서 충분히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화공영도 일단 좀 아쉬운 거는 이전에 지켜줘야 할 저점 백이십 선, 백이십일 선이죠. 초록색 점선 라인대를 어제 시장 하락과 함께 이탈한 점은 아쉽기는 합니다. 하지만 이 부분이 종목의 개별적인 악재라기보다는 시장 영향이다라는 점을 고려를 했을 때 일단은 좀 관망을 하는 게 좋겠고요. 어, 이 기업 같은 경우는 그래도 요 현재 구간은 좀 지켜주는 게 좋아 보이기는 합니다. 월봉상 흐름을 보시더라도 과거에 저항도 됐다가 어느 정도 빠졌다가 이제 지지도 됐다가 지속이 되는 그런 라인대가 이 오천구백 원 현재 가격대 육천 원 요 정도 라인대이기 때문에 등락을 보이다가 시장 안정화와 함께 현재 구간은 지켜주는 게 좋겠고요. 반등을 한다면 어, 지금 매수가가 팔천오백 원이시네요. 팔천오백 원까지 기다리시는 것보다는 이제 앞서서 질문을 주실 때도 아, 올라올 때 손절을 했어야 하는 건가요? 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올라오면 매도를 해야지라는 그런 대기 물량들이 굉장히 많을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너무 하염없이 기다린다 이런 전략보다는 칠천 원대 초중반에서 한 칠천삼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 라인대에서 물량 일부는 반물량 정도는 덜어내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. 한번 반등을 한다면 이제 추가적으로 육십 선을 돌파할 때만 이제 수익권이나 본전까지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차적으로 올라온다면 칠천 원대 초중반에서는 좀 매도 전략, 반매도 전략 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
네, 이화공영이었습니다. 칠천삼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대 구간에서는 손실을 좀 감안하더라도 비중은 축소하자라는 말씀이고요. 남은 잔량으로 본전까지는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해 주셨네요.